고급쌀. 쌀은 쿠팡에서 배송받으세요. 한음미가 우리 쌀 백미 상등급 이십 킬로그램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쌀은 이천이십삼 년에 생산된 상급 품질의 국내산 쌀이에요. 쌀알 하나하나가 깨끗하고 윤기가 풍부해서 밥맛이 찰지고 고소해요. 포장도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신선도를 유지하며 최근 도정된 쌀로 이 주 이내에 드시기 좋아요. 이 쌀로 지은 밥은 쫄깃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에요. 냉장고에 보관해도 맛과 식감이 그대로 유지돼요. 또한 가성비도 좋아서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밥상을 즐기기에 딱이에요. 한음미가 우리 쌀 백미 상등급 이십 킬로그램, 지금 주문하시면 편리하게 집까지 배송되니 망설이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청원생명농협 왕의밥상 쌀 백미 십 킬로그램 백미입니다. 이 제품은 이천이십삼 년산으로 품종은 혼합이며 상급 등급의 백미로 제공됩니다. 이 쌀은 밥 소믈리에가 블렌딩한 혼합쌀으로 맛과 풍미를 살리는 공정기술을 통해 만들어졌습니다. 또한 세스코 계약을 통해 위생적인 생산 공정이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 왕의밥상 쌀은 밥맛이 진짜 단단하면서 찰지고 맛있어요. 또한 농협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쌀 라인업 중 하나로 안심무세미, 황토맥쌀, 유기농쌀 등도 함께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고퀄리티의 쌀을 구매하신다면 보관 방법에 유의하여 신선하고 맛있는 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십삼 년산 특등급 고시히카리 쌀이에요. 이 쌀은 이천이십삼 년에 생산된 특등급으로 한국인의 밥심을 자극하는 맑고 투명한 쌀알이 특징이에요. 쿠팡에서 주문하면 다음날 바로 집 앞까지 빠르게 배달되어요. 고시히카리는 밥맛이 진짜 좋다고 해요. 윤기가 잘잘 흐르는 밥 한 그릇이면 최고라고 하죠. 또한 이 제품은 경기도 화성에서 자란 국내산으로 퀄리티와 맛을 보장해요. 쌀의 왕이라 불리는 고시히카리, 한번 맛보면 계속 사랑하게 될 거예요. 맛있는 한 끼 식사를 위해 고시히카리를 선택해보세요.